안녕하세요. 오늘 아홉 시에 임영웅 님이 깜짝 엠비씨에 등장한 거 알고 계시나요? 저희 오구티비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저한테 보내주셨는데, 오늘 아홉 시쯤에 임영웅 님이 깜짝 동계올림픽 경기 관련해서 임영웅 님이 얼굴이 등장했다고 합니다. 내용은 이런 겁니다. 지금 컬링이 오늘 경기가 있지 않습니까? 컬링 경기가 있는데 거기에 감, 뭐라 해야죠? 이분이 주장님. 주장이 김은정 님인데 김은정 님이 같이 인터뷰를 하면서 이렇게 둘러앉아서 경기 바로 전에 인터뷰를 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세요? 임영웅님, 네, 응원해 주세요. 어디 볼까요? 네. 네. 컬링 많이 응원해 주세요. 이렇게 인터뷰를 짧게 하고 경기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이렇게. 아, 그런데요, 더 멋진 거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저는 그래서 이게 지금 북경에 간, 북경에서 어떤 이 응원하시는 분이 이걸 가져간 줄 알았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랬더니만 그거는 아닌 것 같고, 이게 지금 맞나요? 이 저한테 보내주신 구독자님이 임영웅 찐팬이 이 응원봉으로라도, 응원봉으로라도 이렇게 보여줘서 컬링이 좋은 성적을 내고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준 게 아닌가, 요렇게 지금 생각이 됩니다. 네. <laughs> 참 재밌죠? 세상이 이렇습니다. 네. 네, 요번에는 영미, 작년에 그 평창에서 영미 영미 했지 않습니까? 이분들이 누굽니까? 네. 이분들. 네. 이분이 주장님인데 평창에서는 영미 영미 했는데 이번 컬링에서는 초이 초이 할 거랍니다. 네. 이제 초이라는 그 선수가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거 있죠? <laughs> 그거 하시는 분인가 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초이 초이가 불러진다고 하는데 오늘 제발 좋은 성적 얻기를 바라고요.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임영웅 이것이 들어갔다는 얘기는, 임영웅 응원봉이 들어갔다는 얘기는 뭡니까? 임영웅 님이 같이 응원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요, 재밌는 거는요, 임영웅 님이 컬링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게 아니더라고요. 더 엄청 중요한 게 있습니다. 보실까요?
보시죠. 네. 임영웅님이 인간 컬링이 돼갖고 그 뭐죠? 에, 트, 트육대? 그때 트육대 할 때 임영웅님이 인간 컬링이 돼갖고 엉덩이로 밀어서 지금 밀어내는 작전을 쓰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우리 이분이 김은정님이 봤는지 에, 우리를 응원해달라 해서 이렇게 임영웅님이 네, 응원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했던가 봅니다. 네, 임영웅님 컬링 많이 응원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엠비씨에 이런 사진이 같이 이렇게 만들어져서 내보냈습니다. 김은정님의 수줍은 인터뷰 모습. 네, 이분들한테도 임영웅님이 대세가 됐다라는 말씀 아닙니까? 멋지죠? 네, 저희 오구티비 구독자님, 네, 김땡땡님께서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현재는 예선전을 지금 캐나다랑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이거 끝나면은 또 그 다음 그 다음 올라가겠지만은, 에, 올해는 정말로 멋진 결과를 보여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 태극전사들의 좋은 결과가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저도 뭐 임영웅님이 응원하는 것 마찬가지로 이거 들고 응원하면 다 영웅님이 응원한 거라고 하시면 되고요. 아무튼 지금도 이게 기억 이게 에, <laughs> 그렇습니다. 이게 방콕 아니 베이징의 북경 베이징의 현장인지 아니면 우리 구독자 김땡땡님이 이 촬영하실 때 보여주고 촬영한지 모르겠지만은 충분히 우리 김은정 대표님, 그 뭐죠? 네, 저기 저기 그 대표가 예, 네, 선수가 응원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선수 이름들이 보니까는 김은정, 김선영, 김초희, 김경애, 김영미 이렇게 다섯 명으로 팀이 이루어져서 이번에 북경에 갔다고 합니다. 좋은 결과 나오길 바라고요. 임영웅님을 깜짝 소환해준 우리 김은정님한테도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어디 가나 대세다. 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건강하고 밤 늦었는데요. 안녕히 주무세요.